어, 안녕하세요. 고려사이버대학교 세무·회계학과 전임교수 김상기입니다. 어, 이번에 우리 세무회계학과에 입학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우리 세무회계학과에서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학습 목표를 어, 이루기 바랍니다. 어, 우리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의 학습 목표를 성취할 수 있도록 어, 정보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 목표를 향한 최선의 길로 안내하고, 아, 안내하고자 어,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자, 우리 세무회계학과의 이제 교육 목표로는 어, 이런 교육 목표를 가지고 있죠. 세무 전략을 수립하고 회계 정보를 설계할 수 있는 어, 세무와 회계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우리 이제 세무회계학과의 학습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이러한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어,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갖추고 있는데요. 어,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다양한 기초 과목들을 운용해 가지고 기초를 충분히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무학과 회계학의 어떤 균형적인 학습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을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과목들에서는 해당 과목의 이론과 함께 실무를 우리가 실무와 밀접한 내용들을 교육함으로써 체계적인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입학을 하면서 이제 또, 어, 맞게 되는 이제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어떤 과목을 수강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될 텐데요. 어, 다음 학기에 이제 수강할 과목을 선택하는 것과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학교의 이제 과목들은 기본적으로, 우리 학과의 이제 모든 과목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삼 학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삼 개 주차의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각 과목들은 이제 그 한 주차가 십삼 주차 중에서 이제 각, 어, 개별 주차별로 한 주차의 강의 시간은 한 칠십오 분 정도, 어, 칠십오 분을 하여튼 최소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분 이상이라고, 어, 보면 되는데, 좀 긴 과목들은 이제 팔십 분, 구십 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그 여러분들이 이제 과목수를 몇 과목을 들을 것이냐를 결정함에 있어서는 물론 이제 각자의 어떤 학습 계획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어, 각자의 이제 학습 가능한 시간, 어느 정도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는가 하는 그 시간, 어, 학습 가능 시간을 적절히 잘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이 컨텐츠 자체, 한 주차의 컨텐츠 자체가 칠십오 분 이상이기 때문에 그걸 한번 듣는 것, 듣는 데만도 한 시간 이제 거의, 어, 삼십 분 가까이가 소요가 된다는 것이고요. 어, 거기에 이제 약간의 복습이라든지 이런 것을 또 숙달, 어, 이제 우리 이제 회계나 세무 과목이라는 것이 이제 숙달이 필요한 과목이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이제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은 상당한 이제 시간이 소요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그 학습 가능한 시간을 고려해서 과목수를, 적절한 과목수를 어, 선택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을 어, 염두에 주시, 어, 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과목 수를 결정함에 있어서 또 한 가지 고려할 부분은 이제 계절학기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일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들 중에 일부가 이제 여름 계절학기에 개설이 되는, 어, 개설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들 중에 또 일부는 겨울 계절학기에 또 개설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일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과 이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이 통년제 과목이 아닌 이상은 사-, 어, 구분이 되고 있는데, 그런 점, 어, 그런 점들도 이제 잘 확인을 하기 바라고요. 어, 이 계절학기에서는 이제, 어, 또 계절학기에 어떤 과목들이, 어, 오픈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미리 그 일 학기나 이 학기 수강 신청 전에 오픈이 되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확인해서 계절학기에 내가 들을 수 있는 과목들은 정규학기에 이제 미뤄둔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예, 수강 과목, 어, 수를, 어, 결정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이 계절학기의 경우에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한 달 정도의 기간에 이제 그, 어, 학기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 과목을 수-, 어, 수강하기는 어렵고요. 한, 한 개 정도, 한, 한 과목 정도를 이제 수강하는 것이 적절하다라는 점 유의를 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신입학의 경우도 있고 편입학의 경우도 있는데 좀 구, 어, 구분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신입학의 경우에는, 어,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일 학년 일 학기에 배정된 과목들부터 이제 수강을 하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에 배정, 일 학년 일 학기 또는 뭐, 어, 일 학년 이 학기에 배정된 과목을 위주로, 어, 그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죠. 다만 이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은, 어, 일 학년의 신입학의 경우에는 이제 교양학점이 삼십 학점이 필요하거든요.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이제 한 과목당 삼 학점이기 때문에 총 열 과목이 되고, 어, 되고요. 그래서 이 열 과목을 어떻게 수강할 것인지, 어, 어, 학년 초에, 그러니까 저학년 때 주로 수강할 것인지 아니면 이걸 좀 분산해서, 어, 수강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어, 계획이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 있, 어, 있다는 거죠. 신입학의 경우에는 그런 정도가 이제 좀 고민해야 될 내용일 것 같고요. 자, 편입학의 경우가 이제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두 가지, 어, 경우로 부류로 나눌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이제 기초부터 학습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초 지식이 풍부돼, 풍부하기 때문에, 어, 좀 그 난이도 높은 과목을 충분히 들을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나는 기초부터 새로, 어, 새로 학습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경우다라고 했을 때에는 굳이 이제 내가 삼 학년 편입이라고 해서 삼 학년 일 학기 과목부터 수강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삼 학년에 편입했지만 나는, 어, 기초 과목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일 학년 일 학기 과목부터 수강을 하는 것이 좋고, 어, 수강을 할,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학년별로 이제 과목 구분 없이 수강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러나 이제 어, 기초 지식이 충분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 저학년 이미 지나간 학년 강의들은 뭐 전적대학에서 이미 이수를 했다든지 아니면 어, 그 대학과는 관계없이 별도의 어떤 지식이 쌓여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 그냥 해당 학년의 과목을, 그러니까 이 학년에 편입했으면은 이 학년 일 학기 과목부터 수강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삼 학년에 편입한 경우라고 한다면은 삼 학년 일 학기 과목부터 어, 수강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이, 그러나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이런 경우에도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어, 이제 전공 필수 과목이 있어서, 전공 필수 과목이 있어서 만약에 전공 필수 과목이 이 학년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삼 학년에 편입한 학생도 어, 그 이 학년의, 어, 과목에, 이 학년 과정에 어, 그 구성되어 있는 그 필수 과목을 반드시 수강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어, 이 전공 필수 과목의 경우에는 이제 여섯 과목이 이제 전공을, 졸업을 위해서 반드시 이수해야 되기 때문에 학년과 관계없이 반드시 이제, 어, 수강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어, 이제 편입생 중에 또 한 가지 이제 의문이 있을 수 있는 점이 뭐냐면은 전적 대학에서 이제 똑같은 과목을 이미 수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과에 구서, 어, 편제되어 있는, 어, 교과목과 동일한 과목을, 어, 전적 대학에서 수강을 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강을 할 것인지 아니면 수강을 안 해도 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어, 전적대학에서 이수한 과목 중에서 우리가 전공 학점으로 우리 학교의 이제 학점으로 인정해 주는 경우는 구 학점까지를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 학점까지. 어, 이제 여러분들이 제, 제출하는 이제 그 입학 서류 중에 전적대학의 그 성적표를 가지고, 어, 해당되는 과목 중에서, 어, 동일한 과목이 있는지를 보고, 그다음에 그 동일한 과목이 있을 경우에 이제 어느 정도 성적인지를 파악을 해서 그 중에 이제 구 학점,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삼 학점 그 과목으로 따지면 이제 세 과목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런 것을 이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한 인정 여부를 감안해 가지고, 어, 수강 과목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어, 그 한 가지 이제 이 전공, 전적대학 학점 인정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은, 우리, 어, 학교에 이제 우리 과에 이제 필수 과목으로 되어 있는 과목들에 대해서는, 어, 전적대학의 이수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어, 유의를 하기 바랍니다. 어, 자, 우리 학교는 이제 사이버 대학이기 때문에 이제 온라인 중심으로, 온라인 학습이 중심으로 되어 있는 그런 학교죠. 그래서 이제, 어, 아마 실제로 직접 이제 그 학생과 학생들과 이제 교수님들이 서로 이렇게 만나는, 어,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직접 그 교수님들이나 또는, 어, 선후배들 또는 동료들과 이제 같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이제 자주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그, 어, 오프, 오프 모임이라고 하죠. 오프 모임 같은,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신, 신편입생 오리엔테이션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학교의 어떤 체육대회라든지 축제라든지 또는 종강 모임 같은 그런 모임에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교수님들도 그렇고 어, 선후배들 그리고 이제 같이 공부하는 동료들끼리의 어떤 다양한 정보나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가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일 중요한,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모임은 제가 보기에는 신입, 어, 신편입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오리엔테이션이 있는 그, 어, 그날에 있는 어떤 모임들, 그 모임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 만나서 이제, 어, 그 서로 이제 인사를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때 오시면 아마 좋은 어, 정보나 이제 지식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이제 입학을 환영하면서요. 아, 고려사이버대학교 세무회계학과에서 새로운 꿈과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